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 그 전국적으로 그 옷 하면은 그 블랙야크, 네파 아니면은 옛날에 이제 골프용품 아놀드 파마 이렇게 이제 보령에 다양한 옷가게들이 무진장 많습니다. 그런데 지금 대천에서 그 옷가게를 하시는 많은 사장님들, 시민분들이 아주 분노하고 있습니다. 그 중부발전에서 이천십팔 년도 이제 옷을 한 이천팔백 벌 정도 구매를 하면서 보령 그 대리점에 있는 네파라든가 블랙야크를 다녀가면서 옷을 다 입어보고 사이즈를 재보고 구매는 서울에서 했다고 합니다. 이 소식을 전해들은 시민들이라든가 그 중부발전 직원들조차도 아니 우리 회사가 이거 사람들 지역민들하고 더 친목을 도모하고 상생하는 게 아니라 지역민들하고 더 반감하게끔 또 중발이 직원들 하면은 그 더 얼굴도 막 안 보려고 한다고 합니다. 이게. 네? 이게 중부발전에서 아무튼 중부발전은 십 원짜리 하나 움직이는 게 다 전기세입니다. 시민들, 국민들. 그러면 중부발전 본사가 보령에 내려와서 할 수 있는 역할이 그 지역민들하고 상생하는 거, 다른 데에 같은 데 가면은 그 지역업체들, 식당이라든가 아니면 생활, 저 생활용품 같은 거, 물품 같은 거 구매를 다 지역업체들 합니다. 그럼 지역업체들은 다시 본, 저 본사에다가 오다를 내서 그 다시 구매하는 거죠. 그러니까 같이 상생하는 건데, 이 씨발놈의 옷은 어떻게 된 건지 몰라도 옷은 직원들이 수시 아침부터 저녁 때까지 왔다 갔다 뭐 그 저녁에 근무한 놈들은 낮에 와가지고 옷을 다 입어보고 사이즈 재보고 다 해가지고서나 옷은 다 서울에서 공동구매했다고 합니다. 이게 열이 바꿨습니까? 안 바꿨습니까? 예? 아니 보령 시장님께서 옷 사는데 여기서 다 입어보고 가가지고 야 서울 인터넷에 주문해라 이런 경우는 없어요. 예? 이건 상도덕에도 안 맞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 본사도 이것도 개새끼들이요. 이것도 이것도 후라들 놈들이라고 합니다. 이거 아주 그냥 그 사장님들이라든가 그 서울대 나온 사람들도 이제 예예 욕은 않지만은 이 소식을 전해드는 다른 점장들도 그건 후라들 놈들이 어딨냐고. 아니 본사에서 계약을 하면은 지역에 있는 대리점들이라든가 이렇게 연락을 해서 이렇게 입찰이 됐다. 니들이 납품을 해라. 그럼 결론은 본사하고 납품하는 거 똑같은 거거든요. 지들 또 거기도 이익이 다 붙어 있는 거니까. 그걸 또 독점해가지고 이 대리점 뭐 드러내줍니까 이거 다? 예? 대리점 잡아먹는 본사, 지역 업체들 울먹, 저, 울, 저기 울먹이는 중부발전. 아주 두, 두 놈이 똑같은 놈들입니다. 이거. 아주 중부발전 그 새끼들이나 아주 네팔이나 블랙야크 본사 새끼들도 똑같다고 합니다. 또. 한치도 안 틀려요, 이 새끼들이. 둘이. 이거 지역 경기가 지금 아주 심각합니다. 지금 이거.
대문을 문을 열면 일수사체가 명함이 깔려있고 애들 학자금이라든가 등록금이라든가 지금 업장 하시는 분들이 가게세라든가 전기세라든가 아주 이게 피를 말려가지고 지금 사람들이 고사직전인데 이거 지역에서 내려온 중부발전이 지역민들한테 이렇게 하면 안 되죠. 안 되죠. 절대 안 되죠, 이건. 또 해서도 안 되고. 예? 이거 오억 이천 해봤자 별것도 아니에요, 이거. 그 납품해봤자 거기다 세금 떼고 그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좀 떼먹는 건데, 예? 중부발전 사장님, 그렇게 끝발이 좋으시다며? 뭐 대천 사람들은 안 만난다고 막 소문이 났대. 뭐 서울서 장차관들만 만나기 때문에 여기 뭐 대천 촌놈들 만나봤자 영향가도 없고 그런 소문을 듣고 계시면 기분 좋아요? 그러면 중부발전 사장님 정도 되면은 한 달에 한두 번이라도 지역민들하고 상생하는 모습 좀 보여주셔야지. 예? 상생하는 모습이 서울 갔다 와가지고 여기 지역민들 다 이거 연맥이는 게 그 사장이 할 짓이요? 예? 이게 대천 사람들이 이거 조그만 거 오억 육천짜리 이거 옷 못 팔아먹어서 안 다루는 게 아니에요. 그러면 주둥이로 상생상생 하지 마야지, 이 양반아. 예? 주둥이로는 상생상생하고 사진은 잘 찍대? 아주 막 웃어가면서도 찍고, 뭐 상생 협력 같은 거 다 하지만 현장에서는 이 지역민들 이게 울먹이는 게 사장이 할 짓입니까, 이게? 왜 하루하루 좋은 소리 듣고 사셔야지, 예? 그렇게 막 욕먹고 이렇게 삽니까? 예? 그게 보령 대리점 업자들은 서울에서 구매한 옷 바꿔주는 곳, 탈의장 역할밖에 한 게 없다고 합니다. 이게 헐짓입니까, 이게? 응? 아니, 옷가게들이 뭔 죄 있어요? 차라리 오지를 말던가 안 살 것 같으면, 예? 다 서울서 사와, 다. 다. 뭐든지 다. 말로만 지역 상생상 하지 마시고. 다 지역서 사오면서 서울서 사와, 다. 어쨌든 뭐든지 다. 공기도 사오고, 당신은 똥 닦는 휴지도 사오고, 다 사와. 가래침만 휴지통도 사오고, 다 사와. 예? 그럼 깔끔하잖아. 연맥이라는 것도 아니고 말이야. 지금 어쨌든 간에 그 시민들 분노는 똑같습니다. 중부발전, 블랙야크, 네파, 군사 이 개새끼들. 다 똑같은 개새끼들 라고 합니다. 이 놈들. 근데 이 욕을 꼭 제가 해야 된대요, 이거. 하, 다들 심각합니다, 이거. 근데 이걸 이렇게 써줬는데 안 읽어주면 너도 똑같은 개새끼라고 하는데, 그럼 나는 이거 읽어주는 자인데 저까지 다 욕먹네, 도매금으로. 예? 이거 안 해주면 너도 똑같은 개새끼라고 했는데, 이거 내가 당신들 때문에 욕먹어야 돼, 이 씨발놈들 아주 막, 새끼들 아주 이거. 예? 욕먹지 말고 삽시다.